자, 이제 기본적으로 소, 시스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할 거야. sudo systemctl, 아, yum이라고 있는데 yum update y. 이 y는 왜 붙이냐면은 업데이트 설치하시겠습니까? 막 계속 누-, 물어보거든? 그때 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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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이런 거 누르기 귀찮으니까 하는 거야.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모, 깔려있는 모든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해. yum으로 설치한.
음흠.
그 다음에 여기 mirror 카카오는 뭐냐면은 이 내가 지금 한국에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그 mirror 사이트를 찾는 거지. 알아서 업데이트를 해.
한뚝배기 하신?
응?
당 떨어지면 큰일 나.
응. 참고로 이게 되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 더 하려면은 이거 누른 다음에 duplicate session 또 하는 거야. 여기 또 하면 돼. 다른 작업들을
음흠.
설치한다.
같은 세션 이용하는 거야?
음,
그럼 이게 백그라운드에서 되고 있는 거야 지금?
음, 걔 입장에선
그러면은 이건 뭐야? 다중 thread multi thread?
여기서, 여기서 yum은 하면 안 돼. 어, 근데 여기서 yum은, yum은 하면 안 돼. 충돌나. 자, 이렇게 나올 때 자꾸 반응이 없으면 엔터 한번 쳐주면 좋아. 그러면은 될지도 몰라. 안 될 수도 있고. 안 되네. 좀만 기다리자. 자, 됐고. 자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게 되게 보수적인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요걸 해금을 시켜줘요. epel release. 이렇게 하면은 yum이라는 그 패키지 관리자, 이 프로그램 관리자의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건데 이게 아마 설치돼 있을지도 몰라.
Sudo
안 돼 있네? 설치됐지? 그 다음에 설치했으면 한 번 더 해줘야 돼.
yum
그래, 이 설치가 되는 와중에 설치가 되는 와중에 이걸 한 번 더 하자.
update install release
우리가 지금 작업 육을 하고 있지. 작업 육. 뭐 할까?
Y is this okay? Y
응? Yum update.
했고
사실 순서를 이렇게 하면 두 번 작업할 필요가 없어. 얘 먼저 하고 그다음에 얘를 나중에 했으면은 이건 한 방에. 나 지금 두 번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왜냐면 맨 처음에 얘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하고 또 했잖아. 근데 이럴 필요 없이 얘 한 다음에 얘 하면 돼.
업데이트를 또 해야 된다고?
어. 아닌가? 아니네. 상관없네. 아무튼 그래도 얘부터 하고 얘 하는 게 좋아. 자, 끝났나? 그러면? 끝났어?